일본 여행의 필수 코스 돈키호테는 왜 쌀까요? 돈키호테에서만 볼 수 있는 재밌는 상품과 파격적인 가격이 손님을 불러들이는 이유일 텐데요. 일본을 대표하는 디스카운트 스토어 돈키호테는 일단 취급 상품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도쿄 메구로구의 돈키호테 나카메구로 본점의 취급 상품은 육만 점에 달합니다. 없는 게 없는 데다 입구에는 이 가격 실화야? 싶을 정도로 싼 상품이 즐비하죠. 돈키호테는 매장 안으로 고객을 끌어들이는 이런 미끼 상품을 자석 상품이라고 부릅니다. 돈키호테 들어가는 건 자유지만 나오는 건 쉽지가 않죠. 계산대까지 동선을 묘하게 배치를 해서 고객이 두 번, 세 번 가게 안쪽까지 걸음을 옮기게 해놨습니다. 자석 상품에 끌려 돈키호테를 찾은 고객이 돈키호테 털이를 하지 않을 수 없는 구조입니다. 사실 돈키호테 상품이 다 싼 건 아닙니다. 다른 소매점과 같은 가격의 상품도 많습니다. 초저가 상품으로 고객들을 끌어들인 뒤에 다른 상품까지 구입하도록 해서 전체적으로 이익을 올리는 게 돈키호테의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이 전략의 핵심인 파격적으로 싼 상품은 어떻게 구하는 걸까요? 돈키호테는 일본 유통업계의 삼분의 일 룰을 활용합니다. 일본 유통업계에는 삼분의 일 룰이라는 상거래 관행이 뿌리 깊습니다. 특히 식품의 경우에는요, 유통기한이 육 개월인 상품이라면 기간이 이 개월만 넘겨도 진열대에서 내리고 도매 상품에 반품을 합니다. 돈키호테는 유통기한이 사 개월 남은 이 반품된 상품을 도매상으로부터 싸게 사들여서 특매품, 자석 상품으로 변신시킵니다. 유통업계에서 디스카운트 스토어를 소매의 최종 처분장으로 부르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내년 사월부터 삼분의 일 룰 관행을 파고든 돈키호테의 이 같은 전략은 더 이상 먹혀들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일본의 대형 슈퍼마켓들이 삼분의 일 룰을 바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삼월 아시아 최대 유통회사 이온그룹의 계열 슈퍼마켓인 마루에츠와 일본의 대형 슈퍼마켓 체인인 라이프 코퍼레이션, 서밋, 그리고 사이타마에 기반을 둔 야오코 등 네 개 회사가 물류연구회를 시작했습니다. 시월 중순에는 또 다른 대형 슈퍼마켓 체인인 세이유와 도큐스토어, 이바라키현 기반의 카스미 등이 가세하면서 참가 슈퍼마켓 체인이 열 곳으로 늘었습니다. 이들은 유통기한이 육 개월 이상인 가공식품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적용하던 삼분의 일 룰 대신에 이분의 일 룰로 바꾸기로 합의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개월만 지나면 반품을 시켜버렸는데 앞으로는 삼 개월 후에 반품한다는 뜻입니다. 라이프 등 네 개 슈퍼마켓 체인은 이미 이분의 일 룰로 전환을 마쳤습니다. 도큐스토어 등 나머지 참가사들도 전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품된 제품을 싸게 사서 되파는 돈키호테 선택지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본은 한번 굳어진 관행을 좀처럼 바꾸지 않는 나라입니다. 에도 시대부터 상거래가 발달한 상인의 나라답게 상거래 관행을 고수하는 전통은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 일본에서도 상거래 관행을 확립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기업들이 바로 유통기업인데요. 이 유통기업들이 앞장서서 오랜 관행을 바꾸는 건 불과 반년 앞으로 다가온 물류 이천이십사 년 문제 때문입니다. 물류 이천이십사 년 문제란 내년 사월부터 트럭 운전기사가 부족해서 택배를 포함한 물류의 상당 부분이 멈추는 사태를 말합니다. 일본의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도인 일하는 방식 개혁 관련법 시행에 따라 내년 사월부터 트럭 운전기사가 일 년 동안 할 수 있는 잔업시간이 구백육십 시간으로 제한되면서 생기는 변화입니다. 아무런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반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본 전체 화물의 십사 퍼센트가 멈출 전망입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전체 물류의 삼십사 퍼센트가 멈추게 됩니다. 엔엑스 종합연구소는 이대로라면 물류 정체에 의한 수요 감소로 이천삼십 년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십조 엔 줄어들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현재 일본 지디피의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액수입니다. 물류 이천이십사 년 문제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트럭 운전기사 부족입니다. 무게 기준으로 트럭은 일본 전체 물류의 구십이 퍼센트를 담당합니다. 물류 이천이십사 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본 정부와 기업은 mobility shift, 즉 트럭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대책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주간 도쿄나우는 일본 정부 차원에서 마련한 물류 이천이십사 년 문제 대책을 살펴봤습니다. 물류 인프라와 기존 물류 시장의 판을 통째로 뜯어 고치는 정책에서부터 운전기사 한 명이 정해진 시간에 더 많은 화물을 실어 나르기 위한 기상천외한 대책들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물류 이천이십사 년 문제의 직접적인 당사자죠. 기업들의 대처 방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제일 간단한 방법은 운전기사 임금을 올리는 겁니다. 도요타 자동차는 실제로 일 차 협력회사 이십 곳에서 삼십 곳에 대해서 부품을 나르는 물류회사에 지급하는 요금을 인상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내년 사월부터 잔업시간이 짧아지면 운전기사의 실수령액도 줄어들잖아요. 이 운전기사의 연간 수입을 유지함으로써 부품 수송을 담당하는 인력이 이탈하는 것을 방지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인구가 줄어드는 일본에서 부족한 건 트럭 운전기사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사십 년이면 일본은 일손이 천백만 명 부족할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의 모든 업종이 인력 쟁탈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다른 업종보다 근무 시간은 이십 퍼센트 더 긴데 연 수입은 이십팔만 엔, 약 이백사십사만 원 적은 트럭 운전 업종이 쟁탈전에서 이기기란 쉽지 않습니다. 세계 최대 자동차 기업인 도요타는 가능할지 몰라도 대부분의 일본 기업은 임금 인상만으로 인력난을 해결하기란 버겁습니다. 있는 형편을 최대한 활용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한 명의 운전자가 같은 시간에 같은 크기의 트럭으로 더 많은 화물을 나르게 만드는 겁니다. 현재 일본 물류업계 현실은 반대입니다. 국토교통성의 전국 화물 순물동 조사에 따르면 공장과 물류창고에서 한 번 출하할 때 화물 무게는 천구백구십 년 이 점 사삼 톤에서 이천이십일 년 영 점 칠 톤으로 삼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온라인 쇼핑이 급증하면서 소량의 화물을 더 자주 실어 나르는 경향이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일본 특유의 제조 방식도 빈 트럭을 늘리는 이유입니다. 도요타 생산 시스템 티피에스로 잘 알려진 적기 생산, Just in Time 방식이 대표적입니다. 적기 생산은 필요한 부품을 그때그때 공급을 받아서 재고를 극단적으로 낮추는 생산 방식입니다. 일본의 여러 기업들이 이 적기 생산을 받아들이면서 오늘날에는 일본 제조업의 주특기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원재료를 필요한 만큼 그때그때 받는 적기 생산은 소량의 화물을 여러 차례 실어 나르는 다빈도 소량 배송이 필수적이죠. 일본 화물 트럭의 적재 효율이 매우 낮은 이유입니다. 이천십 년 이후 트럭의 적재 효율은 사십 퍼센트를 밑돌고 있습니다. 트럭에 더 많은 짐을 싣기 위해 기업이 내놓은 대책이 밀크런, 우유 배달 방식입니다. 트럭 한 대가 우유 배달하듯이 여러 기업을 돌면서 화물을 한 대 모아서 한꺼번에 운송하는 방식입니다. 자동차 산업의 경우 적기 생산 방식보다 필요한 운전기사를 십이 퍼센트 줄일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미쓰비시 케미칼 그룹, 오노약품공업, 시오노기 제약 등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제약업계 최초로 공동 운송을 시작했습니다. 전혀 다른 업종의 기업이 공동 운송으로 적재율을 높이는 방법도 등장했습니다. 그동안 맥주 회사들은 맥주를 트럭 가득 실어보내고 싶어도 중량 제한 때문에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무거운 맥주랑 가벼운 라면을 함께 실으면 어떨까요? 니세이 식품과 삿포로 그룹이 이 아이디어를 실현시켰습니다. 두 회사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시즈오카에서의 오사카 구간의 제품 수송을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회사 모두 시즈오카현 야키즈시에 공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데요. 주력 상품인 맥주와 라면을 함께 실음으로써 중량 제한을 받지 않으면서 화물칸을 꽉 채울 수 있게 됐습니다. 덕분에 필요한 트럭을 이십 퍼센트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일 회 운행하는 시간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물류창고 상하차 및 대기 시간을 줄이는 묘책도 마련됐습니다. 샴푸, 비누, 세제, 칫솔, 치약 등 생활용품 제조업체들이 공동 물류 시스템 플랫폼을 운영해서 트럭 기사의 작업 시간을 사십 퍼센트 줄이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일본의 대형 생활용품 업체인 라이온과 유니참, 유니레버 재팬, 고바야시 제약 등 일본의 대형 생활용품 업체들과 펠텍 등 도매업체 열 곳은 연내 공동 물류 시스템 플랫폼을 운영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참가 회사들의 일본 생활용품 시장 점유율은 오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이들의 시스템은 운송수단의 개선이 아니라 운송 업무 전체를 뜯어고친 게 특징입니다. 각 회원사는 상품을 발송할 때요, 운송 트럭이 실어 나를 상품과 화물량 데이터를 미리 도매업체와 공유합니다. 이를 통해서 도매업체의 물류창고에서 박스를 일일이 납품 전표와 대조해서 상품을 확인하는 검품 작업을 없앨 수 있게 됐습니다. 검품 작업은 트럭 운전기사의 상하차와 대기 시간이 하염없이 길어지게 만드는 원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지금까지는 제조업체와 도매상 사이가 사전에 상품 출하 정보를 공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작업이었습니다. 라이온과 펠텍이 새 시스템을 시범적으로 운영해본 결과 트럭 운전기사의 대기 시간을 사십 퍼센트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 좋은 걸 그동안 왜 안 했느냐?
경쟁이 워낙 치열한 일본의 생활용품 기업과 유통기업들은 경쟁사의 기업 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라는 이유로 물류 공동화를 터부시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기업들이 물류 효율화를 위해 협력하는 경우야 많았지만 트럭기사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대규모 공동 물류 시스템을 공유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일본 최대 생활용품 업체 가오는 이 공동 물류 시스템에서 빠졌는데요. 자체적인 물류망을 갖고 있어서 독자적으로 효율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삼월 아이치현에 개설한 물류 창고에서는 사전에 트럭의 상하차 작업을 예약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덕분에 두세 시간 걸리던 작업 시간을 수십 분으로 줄였습니다. 생활용품은 종류도 많고 그만큼 소량을 여러 차례 배송해야 하는 특성상 물류 이천이십사 년 문제를 일으키는 주요 업종 가운데 하나로 지적됩니다. 전 일본 트럭협회에 따르면 일본 전체 트럭 화물량의 사 점 오 퍼센트를 생활용품이 차지합니다. 일본 최대 생활용품 업체와 일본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경쟁사 연합이 트럭기사 대기시간을 크게 줄임에 따라서 문제 해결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실 이 박스의 크기를 통일시켜도 운전기사의 대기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골판지 제조사마다 박스 규격이 다릅니다. 게다가 이 지게차가 박스를 대량으로 운반할 때 쓰는 팔레트의 규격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스 크기와 팔레트 규격이 제각각이다 보니까 트럭 운전기사들은 그냥 박스를 하나씩 화물칸에 되는 대로 싣는 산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화물 적재량을 떨어뜨리고 인력을 더 많이 소모시키는 요인이지만 일본에서 박스와 팔레트 규격을 통일하는 논의는 아직 본궤도에 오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유통회사 연합 물류연구회가 제조업체에 박스를 산적하지 말고 팔레트를 사용해달라라고 한 목소리로 요청을 하기로 한 정도가 다입니다. 트럭 운전기사들의 부담을 줄이는 보다 확실한 방법은 화물을 덜 자주, 더 천천히 나르는 걸 겁니다. 편의점 도시락이 하루에 네 차례나 새로 공급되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일본 최대 편의점 체인인 세븐일레븐은 올 가을부터 도시락 같은 이 유통기한이 짧은 상품의 배송 횟수를 하루 사 회에서 삼 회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로손도 도시락 등의 배송 횟수를 일 일 삼 회에서 이 회로 줄입니다. 컵라면과 과자류 같은 가공식품의 배송 시간은 당일에서 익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전국 이만여 개 세븐일레븐 점포가 본사의 컵라면과 과자를 주문하면 그날 바로 배달을 해줬는데 이제부터는 그 다음날 배달을 한다는 겁니다. 배송 횟수와 속도를 줄여서 상품을 대량으로 한 번에 나르기만 해도 트럭 적재율을 크게 높이고 필요한 운전기사 수와 상품을 진열하는 데 필요한 편의점 종업원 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일본 최대 택배회사인 야마토 운수는 올해 유월부터 익일 배송 지역을 대폭 줄였습니다.
도쿄 기준으로 익일 배송, 다음날 배송이 안 되는 현청 소재지가 기존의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트럭 의존도를 줄이거나 아예 트럭을 쓰지 않는 mobility shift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일본 최대 마요네즈 회사 큐피는 이천십팔 년부터 일부 장거리 운송 구간의 운송수단을 트럭에서 페리로 전환했습니다. 아사히 맥주도 십 톤 트럭 육십오 대분의 화물을 나를 수 있는 화물열차를 활용해서 주력 맥주인 슈퍼드라이를 배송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가오는 지난해 시월부터 와카야마현 와카야마 공장에서 수도권 각지의 물류 거점으로 나르는 운송수단 일부를 트럭에서 선박으로 변경했습니다. 일본인의 주식인 쌀도 덜 자주 다소 천천히 옮겨집니다. 제이알 화물과 전국 농업협동조합 연합회 제이에이 전농, 우리나라로 치면 농협인데요. 야마가타와 니가타 등 도호쿠 지역의 곡창지대에서 생산한 쌀을 그때그때 운반하는 대신에 한 곳에 모은 뒤에 주말에 특별 편성한 화물 전용 열차를 이용해서 간사이와 규슈 등 서일본 지역까지 대량 운송하기로 했습니다. 각 지역의 쌀을 트럭이나 평일에 운행하는 화물 열차로 그때그때 실어 나르면 서일본 지역의 소매점까지 공급하는 데는 이틀에서 사흘이 걸렸습니다. 주말 특별 화물 열차를 이용하면 공급 기간이 삼 일에서 칠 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류 이천이십사 년 문제는 물론 탈석탄화에도 기여할 유용한 수단이라는 게 제이에이 전농의 판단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더 빨리, 더 싸게 경쟁을 벌이던 일본의 물류산업은 반년 앞으로 다가온 이천이십사 년 문제를 맞아서 커다란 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밀크런 공동배송, 공동 물류 시스템 플랫폼 도입, mobility shift 등 다양한 대책이 도입되고 있는데요. 이 대책들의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물류뿐 아니라 생산 방식까지 바꾸는 대책이라는 점입니다. 생산 방식과 물류 시스템이 바뀐다는 건 소비자가 다소 늦게, 좀 더 비싸게를 견뎌야 한다는 뜻입니다. 소비자는 물류 이천이십사 년 문제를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쿄나우의 정현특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